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벌써 이 년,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의 발견으로 세계를 더욱 긴장 상태로 몰아넣고 있는데요. 특히 위드 코로나 시대 이후 우리 사회에도 코로나 감염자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어 그 끝이 더욱 불투명해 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것은 뭐? 바로 신속 정확한 코로나 진단 검사. 코로나 검사 시간을 확 줄이고 정확도까지 높인 바이오 센서가 개발되었다는 놀라운 소식 알고 계신가요? 한 발 진화한 바이오 센서의 비밀은? 지금부터 과학수다를 통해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기존의 연구에서 진단에서 쓰인, 사용되고 있는 피씨알 방법과 항체를 이용한 진단법이 있는데 두 가지 기술 간에는 민감도나 특이도에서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갭을 메꾸는 목적으로 여러 연구자들이 바이오 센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 분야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진단키트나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바이오 센서는 진단용 항체를 사용해서 진단한다는 동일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진단 키트들은 민감도에 있어서 현저히 떨어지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진단이나 검체에 적은 농도가 있을 경우에는 진단이 안 되는 약점이 있고요. 그것들을 보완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바이오 센서들을 연구하고 있고, 저희가 개발한 바이오 센서도 극미량의 바이러스를 검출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분자진단이라고 알려져 있는 피씨알 방법은 십의 일 승 이하에서 검출이 되기 때문에 분자진단 방법과 비교해서는 그 민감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기존의 진단법에 보다는 저희가 개발한 것들이 훨씬 민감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극복해야 될 부분들은 이것들이 상용화되거나 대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극복해야 되는 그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알면 도움이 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키트 분석! 이렇게 기존 방법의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진단기술. 적은 양의 바이러스로도 신속 정확하게 감염 여부 확인이라니 진단검사의 새로운 길을 제시했다고 할 수 있겠죠.
저희가 개발한 코비드 십구의 센서는 기본적으로 바이러스와 겸-, 결합하는 항체가 부착되어 있어서 바이러스와 항체 간의 결합이 전기 신호로 변환되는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로부터 얻어진 검체에 있는 바이러스가 전기 신호를 나타낼 때에는 저희가 그 환자를 양성이라고 진단할 수가 있고, 또 환자로부터 얻어진 검체로부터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서 전기 신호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에는 저희가 음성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개발된 바이오 센서에는 그래핀이라는 반도체 신소재가 사용되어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이러스 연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그래핀이라는 물질은 특별히 이제 전기적인 특성에서 이제 우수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구리보다는 한 백 배 정도 전기가 잘 통하는 그런 우수한 전기적인 특성과 또 실리콘보다는 한 백 배 정도 높은 전하 이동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래핀을 가지고 저희가 바이오 센서를 이제 이번에 제작해서 실험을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그 센서를 기반으로 저희가 검출하고자 하는 타겟 물질과 결합할 수 있는 항체를 고정시켜 놓고 그 항체와 결합하는 항원을 떨어뜨림으로 인해서 민감하고 또 선택성이 있게 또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과학진흥협회를 비롯해 해외에서도 그 기술력을 인정받은 바이오 센서. 과연 어떤 과정을 통해 진단 여부를 확인하는 걸까요?
여기서 이제 사용된 그 바이오센서의 검출 원리는 일반적인 반도체 소자의 전계 효과 트랜지스터의 구동 방식을 따르게 됩니다. 어, 전계 효과 트랜지스터는 소스, 드레인, 게이트 이러한 세 개의 단자를 가지고 있고, 소스 드레인에 흐르는 전류의 값이 입력되는 게이트 전압에 따라서 조절되는 방식인데요. 이제 이러, 이러한 방식을 바이오 센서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센서 표면에서 바이오 물질 간의 결합이 일어나게 되면 센서의 소스와 드레인 간에 흐르는 전류의 값이 달라지게 되고, 이 달라진 전류 값을 저희가 시각적으로 모니터링 함으로써 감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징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검출하고자 하는 그런 타겟 물질에 반응하고자 하는 항체만을 미리 고정시켜 두기 때문에 다른 어떤 샘플들이 들어와도 그 항체와 결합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그런 항원에 의해서 시그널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 비교 실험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그 이제 코로나를 검출하는 그런 항체를 고정시켜 둔 샘플에서는 메르스를 이렇게 메르스의 샘플을 주입했을지라도 전혀 이렇게 어떠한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고요. 반면에 이제 그 코로나의 샘플을 이렇게 주입했을 때 이렇게 전기적인 시그널을 볼 수가 있어서 저희가 감염 여부를 판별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방식 자체가 워낙 민감하기 때문에 낮은 농도의 그런 항원이나 적은 양을 가진 그런 샘플이다 할지라도 민감하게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 바이오 센서의 개발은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특히 누구보다 이번 코로나 종식을 위해 애써온 연구진들은 신종 바이러스 융합연구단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했다고 해요.
메르스 사태 이후에 감염병에 대한 출연연구원 안에서의 역할 때문에 저희들이 사업단을 시작하게 되었고, 사업단 내에서는 진단, 예방, 치료, 확산 방지에 관련된 기술들을 그 각 연구기관의 특장점을 활용하여서 연구를 하도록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진단 분야에서는 다섯 개의 출연연구소가 각각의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초연은 저희가 항체 개발과 또 바이오 센서 개발, 그리고 표준연과 또 안전성연구소, 화학연구원, 그리고 식품연구원에서 각각 현장 진단과 또 확, 확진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참석하신 그 연구원들께서 각자 연구단에서 하고 있는 역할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융합연구부 박창균입니다. 네, 제가 여기서 맡고 있는 연구 업무는요, 주로 어, 병원체의 항원 바이러스를 검출할 수 있는 그 항체를 개발을 하는 일입니다. 실제 이 항체가 항원 단백질과 그다음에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같은 병원체, 그리고 임상 샘플에서 실제 진단 성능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요. 성능이 검증된 항체를 이용을 해가지고 신속 진단 키트를 개발하는 그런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융합연구부 선임연구원 이상엽입니다. 이제 감염원의 염기서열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그 omics 데이터의 그 분석을 통해서 이제 다른 여러 연구자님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데이터를 만들어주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융합연구부 전문사업연구원 서기완이라고 합니다. 반도체 공정 기반을 통해서 나노, 나노물질을 기반으로 한 바이오 센서를 설계하고 또 제작하고 또 제작된 그 센서를 가지고 바이러스의 검출 유-, 유무를 이렇게 판별할 수 있는 그런 센서 관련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커다란 그 장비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좀 더 개발돼서 그런 계측 장비가 이제 소형화되게 된다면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이러한 센서를 통해서, 어, 추후 이러한 바이러스들이 왔을 때 판별할 수 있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요번에 개발한 어, 바이오 센서는 상당히 초기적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술들을 좀 더 보완하고 고도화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사업단에 있으면서 개발한 다양한 진단용 항체를 개발하기 위한 플랫폼 테크놀로지들이 저희 연구원의 다른 연구자들과 공유되어서 좋은 공동 연구를 하기를 원합니다. 또 제가 기존에 어, 연구원의 omics 분석 방법을 이용한 여러 가지 분석 연구들을 진행하였는데 주로 이제 감염병을 이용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감염병을 진단하기 위한 다양한 바이오마커들을 발굴하는 일들을 향후에 진행하고자 하고요. 그렇게 발굴된 바이오마커들이 이번에 개발된 진단, 다양한 진단법에 적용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계속 연구를 진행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물론 또 다른 바이러스의 위협까지 대응하기 위해 오늘도 애쓰고 있는 모든 연구원들을 응원합니다.
저희가 지난 육 년 동안 감염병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연구를 같이 진행할 수 있어서 서로의 장점들이 잘 조화롭게 융합이 잘 되어서 여러 가지 좋은 결과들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수고하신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우선 뭐 육 년 동안 잘 팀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시고 무엇보다 건강, 건강하십시오.
박사님 덕분에 이렇게 융합연구단에 와서 다른 연구소에서 일도 해보고 다른 여러 연구자들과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 내 건강을 걱정하고 <laughs> 저희 융합연구단 끝나더라도 돌아가서 같이 또 똘똘 뭉쳐서 좋은 연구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